도반 여러분 안녕하세요. 종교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주 재밌는 질문들이 한 두세 개 들어왔습니다. 이 종교에서 이야기하는, 즉 기독교에서 이야기하는 신이 인간을 창조했다. 그리고 과학이 이야기하는 인간은 바다에서부터 생명체의 진화의 결과로 이루어진 것이다. 즉 창조론과 진화론이 어느 게 맞느냐 하고 이제 질문이 하나 왔고요. 그 두 번째 질문은 이제 예수가 탄생으로부터 12살까지는 기록이 있고 그 뒤에 나타난 기록은 30살 이후의 기록인데, 즉 13살부터 30까지 17년간의 기록이 전무후무하다. 그래서 이 시기에 티베트에서 성녀 생활을 했는데 이걸 어떻게 생각하느냐, 두 가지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게 아주 흥미로운 주제가 돼가지고 이걸 제가 한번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첫 번째 창조와 진화 어느 게 맞느냐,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도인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당연히 저는 성경을 몰랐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관심도 없었고, 제가 98년도에 이제 이 두뇌의 대폭발에 의해 가지고 생명 전체의 빛의 에너지를 갖다가 한번 체험을 하고 난 다음에 약 한 달간에 걸쳐 가지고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궁금증을 한번 물어봤더랬습니다. 당연히 여기에 태초의 인간이 어디냐 하는 그 질문이었습니다. 나중에 제가 창세기를 읽었는데요. 7일 만에 창조했다. 빛이 있으라 하며 빛이 있었고, 소리가 있으라 하며 소리가 있었고, 생명을 불어넣었고 뭐 어쩌고 하는 이런 이야기들. 그래서 창세기에 나오는 일주일 만에 창조가 됐다, 천하삼라만상이 창조가 됐다는 그 이야기. 이거 북방 유목민족들의 신화에 전부 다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아담의 이야기, 이브의 이야기, 그리고 선악과 이야기도 우리 스탄자가 붙었던 나라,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아프가니스탄, 심지어는 지금 그 러시아, 이 모든 이 북방 유목 민족들이 가지고 있는 약 1000년간에 걸친 이런 신화에 다 나옵니다. 그 카자흐스탄의 탱그리 신화, 그 중국의 반고 신화, 막 이런 이야기들의 대부분이 다 포함되어 있는 내용들입니다. 이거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은 북방 유목민족의 탱그리 신화, 제가 이 이야기를 한번 확인하고 싶어 가지고 바이칼 호수까지 갔었고, 그 호수 근처에 각 우리의 선조되는 조상들 다 만나봤었고, 그들이 모시고 있는 탱그리 신, 그 탱그리 신에게 기도하는 모습, 이것까지 제가 한번 다 현지 체험을 한번 해본 사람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의문이 들고 하면은 제가 눈으로 바라보고 했던 것들을 반드시 현지에 가서 하는 아주 묘한 습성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게 뭘까 하는 what, 그리고 왜 그럴까 하는 why, 그리고 결론은 그래서 하는 so, 이 세 가지가 이 수련에 있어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항상 화두입니다. 그래서 유체이탈도 제가 직접 현장에서 체험을 해봐가지고 그걸 한번 유체이탈을 통해서 본 것과 현장에서 본 것도 제가 직접 확인을 하고, 순간 이동을 하게 되는 것도 그 천 과정과 그 덩어리 것도 일일이 한번 확인하는 아주 좀 못된 버릇이 있습니다. 이 천지 창조에 관련된 거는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다만 이 창조론과 진화론은 인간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인간이 어떻게 창조가 됐냐 하는 이 문제를 98년도 11월 12월 두 달간에 걸쳐 가지고 깊이 한번 탐구해 본 일이 있습니다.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저 어떤 내 자신이 이 허공을 점유하고 있는 존재가 아니라 허공이 나를 이루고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체험을 하게 되면은 내가 허공과 딱 오픈돼 가지고 하나가 됐을 때 과거, 현재, 미래라고 하는 어떤 시간이 없습니다. 시제가 없고, 그다음 보고 싶은 것은 그대로 현장에서 상으로 드러내주고 생생하게 현장감 있게 느끼게 된다는 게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이 도를 해보면은. 근데 인간의 창조에 대한 것도 제가 굉장히 깊은 숙고를 통해니까 확실히 한번 상으로 본 일이 있습니다. 아담이라고 하는 남자 하나가 창조되고 그 아담의 갈비뼈에서 여자가 나오고 이게 아니고요. 바다가 있는 갯벌, 거기에 바다 근처의 모든 갯벌에서 우후죽순처럼 동시에 창조된 게 인간이다. 이게 제가 창조론이 아닌 진화론이 아닌 순수하게 인간이 만들어진 그 모습을 한번 말씀드립니다. 당연히 처음은 창조가 됐습니다. 그것도 말이죠. 지구가 이 제 모습을 갖춰가지고 현재와 비슷한 모습이 되었을 때에 인간의 모습은 지구에 갖고 있는 모든 요소들을 다 짬뽕해가 만들어졌습니다. 번개가 몰아치고 검은 구름과 비바람이 몰아치고 전기적 자극이 진흙으로 되어 있는 인간의 모습이 서서히 만들어지는 그 과정을 제가 봤거든요. 자, 그래서 인간의 몸이 뭘로 되어 있냐 하면 불가에서는 지수화풍이라 그러거든요. 흙과 물과 불과 바람으로 됐다고. 이것들이 그냥 흙의 요소, 뭐 불의 요소, 바람의 요소가 아니라 이것들이 화학적 결합을 한다는 데 재미가 있습니다. 물론 주 요소는 흙입니다. 갯벌 있죠. 갯벌에서 말이죠. 흙의 모습이 지구가 아주 요동을 치면서 비바람과 번개가 몰아치는 그 과정에 흙 자체가 하나의 인간적인 모습으로 바닥에 쭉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때는 평면이죠. 몸이라고 하는 이 입체적인 모습이 아니라 평면 형태에서 인간의 모습이 다다다다 그려지고 만들어지고 있다가 제일 먼저 떨어진 것이 가슴이 먼저 짚고 일어납니다. 이렇게 흙에서 막 번개가 치고 계속 치면서 인간에다가 빛과 에너지가 다다다닥 들어가게 되면은 이 흙의 모습에서 서서히 이제 공간적인 형태로 모양이 일어나게 되는데, 가슴이 먼저 딱 일어나고 그 다음 머리가 뚝 해가지고 백해가 뚝 떠올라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머리가 떨어지고 몸이 일으켜지고 손이 떨어지고 발이 맨 나중에 떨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인간의 모습이 싹 드러나고 나타납니다. 그 중간에 끊임없이 번개가 몰아칩니다. 빛의 전기와 자기의 에너지가 다다다다닥 치고 들어가면서, 그게 창세기에 나오는 하나님이 숨결을 불어넣으니 하는데, 탁 일어나면서요, 이 코에서부터 숨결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백해가 머리에서 딱 나오고 천장에서 지속적으로 몰아쳤을 때 이 전기가 흙을 가지고 만들어진 인간의 몸속으로 끊임없이 차고 들어가면서 지지직 지지직 지지하고 흐릅니다. 이렇게. 그리고 무릎은 떨어졌으나 무릎이 딱 딛고 들었을 때 처음에 완벽하게 딱까닥 직립으로 된 것이 아니고 약간 구부러진 상태에서 딱 일어나게 되고, 그 구부러진 상태에서 발을 한 발, 두 발 떼가지고 직립 인간이 탄생을 하게 됩니다. 이게 한 군데서 이렇게 나타난 것이 아니고요. 동시다발적으로 이런 인간들이 바다가 근접해 있는 갯벌에서 동시다발적으로 구석구석에서 일어납니다. 이렇게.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했다는 창세기에 이 인간이 창조된 이 모습을 누군가는 봤었다. 그 창세기를 기록한 인간은 그 본 인간이 말한 내용을 기록을 했다. 그래서 저는 이 창조론이 맞느냐 진화론이 맞느냐는 답은 이렇게 창조된 인간이 계속 진화를 거듭해왔다. 그것은 뭐냐? 이게 딱 한마디로 번개입니다. 벼락이라고 번개라고 하는 전기적 자극이 흙으로 만든 인간의 부시시시하게 일어났을 때 그게 차자작 차자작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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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 그것들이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기혈순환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정을 수련하면 기로 바뀐다는 연정화기 수련의 방법론에 있어서 만들어진 몸에 생명력이라고 이름 붙여진 전기적 자극이 끊임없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가 그때 뭐 파지직 파지 본 거는 아마 이래 수천 번 친 것 같아요. 이렇게 흙으로 만들어진 인간의 솟아올랐을 때 치고 치고 하면서 첫 숨결은 우리가 숨골이라고 이름 붙인 여기서부터 숨이 불어넣어졌다는 겁니다. 코나 입으로 숨을 쉰 것이 아니고. 그래서 그때 숨결이 딱 불어졌을 때부터 인간은 음과 양이 지속적으로 반응을 하면서 끄벅끄벅 하면서 허공이 나를 이루게 됐다는 그 사실을 갖다가 온몸으로 끊임없이 반복을 한 거죠. 그 지금도 말이죠. 우리가 생명을 유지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이 끊임없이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호와 흡이란 것은 말이죠. 호 내쉬는 숨은 딱 이완이고요. 흡하고 빨아들이는 것은 응집입니다. 그래서 응집과 확산을 우리가 다른 말로 음과 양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커졌다 작아졌다 하면서 허공과 대지의 에너지를 끊임없이 우리는 들이쉬고 내쉬고 하면서 이것이 생명의 에너지의 근본 활동입니다. 이렇게 하다가 이 무릎을 완전히 쫙 폈을 때 이건 하나의 진화입니다. 그리고 지구상에 있는 모든 에너지들을 번개와 벼락의 에너지와 천둥이라는 소리를 통해서 몸속에 지구가 가지고 있는 이 에너지들을 모두 다 집어넣을 때 인간의 뼈속과 뼈 그리고 피 이 두 개는 바다를 그대로 몸으로 가지고 온 겁니다. 이게 뭔 소린가 하면은 물고기가 바다에서 숨을 쉬고 있을 때에 그래서 아가미를 가지고 이제 바다를 갖다가 끊임없이 이제 들어오고 나오고 하는 바다의 에너지에 대한 응집과 확산인 반면에 바닷가 근처 갯벌과 진흙에서 탄생했던 이 몸의 에너지 기운은 바다의 성분을 우리의 뼈를 통해서 그대로 다 집어넣고 바닷물의 성분을 피를 통해서 다 집어넣어 가지고 그런 식으로 해서 창조가 됐습니다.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그러나 저는 분명히 그것을 확실하게 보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반드시 알고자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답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바다가 있는 육지 근처에 있는 모든 갯벌에서 전 지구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났기 때문에 아담과 이브라고 하는 단순한 한 인간에서 나왔던 건 아닙니다. 이렇게. 혹시 여러분들 이제 봄에 깨구리가 와글와글 일어날 때 볼 때 한쪽에서만 일어나는 거 아닌 걸 아시죠? 이 논에서 깨구리가 울기 시작하면은 저 논, 이 산, 저 연못, 구석구석에서 동시다발적으로 깨구리가 일어나듯이 지구촌의 인간은 그렇게 해서 태어났습니다. 그래 뭐 대멸종 시기에 인간의 진화로 태어났다. 물고기가 민물로서 다시 올라오고 민물에서 올라왔을 때 물 밖으로 나오는 용감한 물고기가 비늘이 손과 발이 되고 또 그것이 직립을 하게 되고 뭐 유인한 원숭이가 되고 하는 이런 과정을 우리가 과학 시간에 진화론적으로 배웠을 겁니다. 근데 저도 거기에 대한 의문을 항상 가지고 있었거든요. 진화론적인 관점이 아니다 이거. 지금 이제 이것들이 구석구석에서 나타나는 유적을 통해서 나타나는 게 거인의 전설이 먼저 나타납니다. 그때 만들어진 인간들이라고 하는 게 동일한 크기의 동일한 인간은 나와야 엄청나게 큰 인간, 자그마한 인간, 그리고 검은 인간, 푸른 인간, 붉은 인간 5가지 종류가 다 있었거든요. 왜? 지구가 오행의 기운으로서 오색의 기운으로 뭉쳐졌기 때문에 지구의식 자체가 천둥과 번개와 벼락과 물과 바람과 모든 것들이 합해져 가지고 지구와 비슷한 인간 의식 에너지를 이렇게 만들어냈기 때문에 그것이 계속해서 진화를 해가면서 지금의 인간의 모습이 된 게 5번 정도의 변화를 거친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그 초창기 유인원이 뭐 다시 뭐 나무에서 내려와 가지고 뭐 걷다가 다시 털 벗겨지고 인간 되고 하는 이런 진화론적 관점이 아니라 지금의 인간 모습을 비슷하게 나왔다가 무릎이 약간 구부러진 공중공중한 상태로 됐다가 무릎을 바로 펴는 상태가 되면서 팔도 지금보다는 훨씬 크게 됐다가 그러면서 점점 점점 지구의 장력과 중력과 그리고 자전 속도에 맞춰 가지고 변화하는 지구에 맞춰 인간 모습도 점점 점점 변화해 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걸 진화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창조론이냐 진화론이냐 답을 갖다가 정확하게 내야 된다면은 둘 다 맞답니다. 창조된 상태에서 진화를 해왔다. 그러나 바다에서 살던 단세포가 점점 점점 해가지고 인간의 모습으로 진화해 왔다는 건 아닙니다. 만들어진 인간이 점점 변화해 왔다는 진화가 아닌 변화입니다. 변화. 그리고 이것이 어떤 과학으로 증명된 건 없습니다. 근데 약 한 1억 년 후가 되건 뭐 몇 천만 년 후가 되건 우리가 이 과학이라고 하는 거는 증명하는 방법을 과학이라고 하지 가설을 과학이라고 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내세우는 이게 제가 바라보고 했던 이 이론은 그저 도인이 바라본 하나의 가설일 뿐입니다. 그러나 이 가설 상태에서는 창조돼 가지고 변화해 왔다. 창조와 진화가 맞습니다. 단 지구 자체의 의식이 하느님의 의식이냐 하는 이 문제는 전혀 별개입니다. 신이라고 하는 개념은 신이 인간을 창조했다. 그러나 인간이 신을 창조했다. 그것도 같은 말입니다. 이게 제가 만들어진 신이라고 처음부터 이야기한 내용이 이런 저희 체험을 바탕으로 했기 때문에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 신이라고 하는 게 인간이 창조한 개념이고 어떤 절대적인 개념인데, 지구상에 속해 있는 우리 인간은 영적 존재로서 그 영적이라고 하는 건 뭐냐. 창조될 그 당시에 흙에다가 생명력이 있으면서 숨길까지 같이 왔던 번개와 바람과 불의 에너지들이 그대로 파자지지직 하고 들어왔던 이것들이 다 합해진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혼이라고 이름 붙여진 것들은, 의식이라고 이름 붙여진 것들은 진동수가 바짝바짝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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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와 자기를 갖다가 일으켰던 그런 전자기력, 이것이 우리 생명 에너지 안에 들어왔을 때 우리는 영적인 존재다, 영적인 에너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을 뿐입니다. 자, 창조와 진화, 제가 경험한 것 위주로 가설 위주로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많은 시간이 흐르고 난 뒤에는 증명이 될 걸로 봅니다. 왜? 증명은 과학의 방법을 증명이라 그러거든요.
그리고 모든 사람이 인정을 하려면은 증명을 해가지고 공통되게 진리라고 이름 붙여진 것들인데, 진리는 절대 진리는 없습니다. 모든 진리도 변화할 뿐이거든요. 그 변화의 에너지를 우리가 알고 있을 때 그 당시는 그것이 진리라고 믿고 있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끊임없는 증명의 방법론이 바뀌게 되면 진리도 항상 바뀝니다. 우리 그거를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라 그러죠. 그래도 지구는 돈다. 중세 암흑시대에 인간 중심에서 신 중심으로, 그 신이 창조된 인간이 어떻게 우주의 중심이 지구인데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는 말이냐 해가지고 종교재판을 받아서 사형까지 당하는 그 당시의 진리가 나중에 증명하는 방법에 의해서 과학의 발견이 역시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는 사실이 확인된 것을 갖다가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라 그럽니다. 진리는 계속 바뀌거든요. 인간은 진흙과 뻘밭에서 개풀에서 태어났을 때 거기에 생명력을 불어넣은 것은 지구 에너지 자체였다. 그리고 그 지구 에너지의 변화에 따라 가지고 인간도 끊임없이 변해왔다. 지금도 변해갈 것이고 앞으로도 변해갈 것이다. 계속 변화할 것이다. 진화가 아닌 변화일 것이다. 이것이 창조론과 진화론에 대한 저희 답입니다. 재밌었습니까? 예, 오늘은 이것만 하겠습니다.